그 제가 살고 있는 옥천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늘 하고 있습니다. 어, 농민으로 살면서도 애써서 농사 지은 것들이 어, 많은 사람들한테 어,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어, 안전한 농산물로 전달되길 바라고 있고, 이런 보람들을 느끼는 농민이 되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했었고, 농촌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 한편으로는 도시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순박하게 어, 정의롭게 사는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의 삶이 좀 행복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개인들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어, 작은 정치의 어, 체계가 좀 이런 구석구석을 살필 수 있고 촘촘하게 살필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어, 제가 의회에 입성을 하면 행복한 옥천, 행복한 옥천 국민들이 되도록 노력할 생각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안남면에서 이런 활동들을 어, 적게나마 많이 해봤는데, 특히나 나이 드신 여성 어르신들 어, 평생 일해, 일하고 살았는데 그분들의 노후가 너무 불안합니다. 어, 면 단위의 어떤 인적 구조가 깨지면서 어, 그분들의 삶이 굉장히 고달프기 때문에 그분들의 삶을 좀 어, 챙겨드리고 싶고, 농민들의 삶이 조금 더 나아지기 위해서는 생산자로서 뭔가 그런 의무감보다는 삶을 보장받는 그 생활인으로서 좀 안정적인 삶을 살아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들 하고 있어서 농민들한테 기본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그런 기반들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것들이 결국은 로컬푸드 방식으로 만들어지면서 로컬푸드는 단순하게 생산 구조로만 이루어지는 것들이 아니라 삶의 구조를 만드는 거고 사람 관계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이 구축되는 과정에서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옥천, 옥천 국민들은 행복해져야 됩니다. 행복한 정치를 하기 위해서 군의원 출마하고 있고, 어, 제가 가장 핵심 어, 공약으로는 농민수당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농민들의 삶을 공익적인 기능들을 하고 있는 그런 어, 삶의 형태들을 사회적으로 인정해주는 어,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농민수당을 좀 어, 일반 농민들이 생각하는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거 반드시 하겠습니다.